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. 어, 여기 저기는 남한산성인데요. 비가 올려나 구름이 저렇게 겁나게 많이 꼈네요. 어, 여기가 산책로가 잘 돼 있고요. 공기가 너무너무 좋아요. 이래 신도시에 사시는 분들 마음이 괴롭거나 슬프거나 답답할 때 여기에 나와서 산책을 하시게 되면은요, 힐링이 돼요. 힐링이. 마음이 깨끗해지고요. 어, 공기가 그냥 너무 좋아갖고요. 머리가 아픈 것도요, 샥 샥샥샥샥샥 좋아진답니다. 그냥 산책하러 나오지 마시고요. 독서를 하고 나오세요. 그러다 보면은, 걷다 보면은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상, 창출이 돼가지고요. 제가 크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몸속에 숨어있는 큰 거인을 꺼내낼 수가 있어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 다 성공하고 자기 개발한 사람들 있잖아요. 독서를 하고 산책을 하다가 운동을 하다가 문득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생산하고 큰 부자가 된 책을 많이 읽었거든요. 여러분들도 꼭 독서를 하고 산책을 하시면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생산이 돼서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